맛있어요?
응?
찾았다,
도너츠, 도너츠, 도너츠.
어, 그려간다.
뭐지?
Turn right. Then turn right.
사람 많은 거. 이리야, 저 이모 뒤에서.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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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로이야, 가자. 아, 오케이. Thank you. 가자. Let's go. 로이 들어가. 가자. 어, 여기 서 있어야 된다. 이래야, 이래야, 일로 와. 이래야, 이 로이. 로이야. 우와. 어, 이래야 가자. Hi. Can I get
Here's your card. And then they just grab more plain and then we have powder. I'm sorry, what was it? Can I have half and half please?
아, 오케이, thank you. 이래 로이 먹으러 가자. 빨리 빨리. 어자. 저기서 먹을 거예요? 저기 테이블 가서 먹을 거예요? 우와. 로이.
누나,
아, 이걸 샀습니다요.
푸퍼,
이것도 샀어요.
네,
이거 보여줘. 이래 조심조심. 우와.
먹고 싶어.
먹고 싶었지? 자, 마스크 내리고. 아, 그것도 코로.
맛을 표현해 주세요. 맛있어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아예 좋아요.
맛이 좋아요? 오. 어, 무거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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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대. 사이다는 어때요? 애플 주스, 사과 주스. 맛있어? 다행이다. 자, 로이 거. 엄마도 먹어볼까요? 짠! 음! 음!
짱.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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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사과 주스 좀 먹어봐도 돼?
한 번 먹어.
음! 음!
맛.
음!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지?
<laughs> 다 먹었어?
응.
뭐 하는 거야? <laughs>
깡.
뭐 하는 거야?
까치추.
까치춤이야?
응.
아, 잘 춘다.
짝짝.
아.
짝짝짝짝짝짝.
와, 강이래, 강이래. <clears throat>
카가가 엄청 많아. 카가가 엄청 많아.
로이도 한다. 까쭈짝 해봐. 이래 손잡고 해봐봐, 로이 손잡고.
가요, 카가제쭈.
<laughs>
깜깜.
사과 주스 맛있었어요?
네, 또 먹고 싶어요, 카가제쭈.
도넛은요?
도넛은요, 밥 먹고 도넛 먹어야 돼요.
맞아. 왜 그렇지?
왜 그렇다면 줄이 없어져요. 저기 아까 줄이 있는 줄이요.
아, 줄이 없어졌지?
응.
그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집에 갈게요.
네.
안녕. 으, 으. <laughs>
구독, 좋아해요.